아, 기록에 대해서는 어, 워낙 참여정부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그 강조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그, 그것 때문에 옆에서 이제 일하는 우리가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. 그 대통령님의 기본적인 철학이 모든 그 행정 그리고 대통령 청와대에서 일하는 모든 일은 그리고 모든 기록은 다 남길 수 있도록 그 모-, 모든 과정이 기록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게 이제 문서로만 남게 되면은 그 과정이 다 사라집니다. 그래서 보고서 하나가 만들어지는 첫 번째 어떻게 기한이 됐고 그 기한된 보고서가 이 하나 절차를 밟으면서 어떻게 수정이 되고 수정될 때는 어떤 이유로 수정이 됐는지 하는 그런 그 과정을 모두 기록으로 남길, 남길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해서 만든 게 이지원이라는 이제 온라인 문서관리 시스템을 거의 대통령님께서 직접 기획하고 만드신 그런 업무관리 시스템이었는데 그거 만드느라고 옆에서 이제 고생했습니다. 늘 그거 이지원 회의는 꼭 일요일마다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 이지원 개발하시는 분들하고 기획자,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옆에서 보좌하는 저희 비서진들이 일요일만 되면은 대통령님 관저에 가서 관저 회의실에서 이제 이지원 개발 회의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왜 일요일 날 하십니까? 그랬더니 본인은 이게 취미생활이라고. <laughs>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던 이지원을 통해서 이제 그 대통령 기록관으로 아마 역대 가장 많은 거의 그 팔백만 건이 넘는 문서를 기록으로 넘기기도 했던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께서 마지막에 봉하에 오셔서 하고 싶었던 일 중에 하나가 그렇게 팔백만 건이 넘게 남았던 대통령 기록물들을 좀 의미 있는 기록으로 다시 재구성하는 작업을 해보고 싶어 하셨습니다. 기록은 기본적으로 남기지만 남아있는 그 기록을 정책을, 정책이 어떻게 결정되고 정책이 어떻게, 어, 수립되고 추진되고 그리고 결과로 남고 평가되는지 하는 정책 결정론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정책 과정론, 그, 그런 정책 과정을 연구하는 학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, 아니면 지금 일일이 지금은 기록관에 가서 일일이 찾아야 되거든요. 그걸 직접 정책을 담당했던 사람으로서 그걸 일일이 다시 한번 재정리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그 작업을 해보고 싶어 하셨는데 그건 아직 미완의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 어쩌면은 앞으로 우리가 계속 해나가야 될 작업인 것 같고요. 그런 작업을 해나가기 위해서도 지역에서 이런 각 시도에서 이런 기록원이 만들어지고 기록원을 통해서 기록 문화가, 문화가 선진화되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그런 과정들이 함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학술 심포지엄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우리 경남이 좀 선진적인 기록 문화를 앞서 나가는, 이끌어 나가는 그런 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